안녕하세요. 한국생활은처음이지 예, 진행을 맡은 정성호입니다. 정말 북한 이탈 주민들이 한국에 와가지고 정말로 헷갈려하는 문화, 뭐 말, 어투 뭐 굉장히 많은데요. 오늘도 이걸 또 도와주시기 위해서 두 분을 모셨습니다. 먼저 조미영 씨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원래 고향이?
저는 함경북도 청진이 고향이죠.
그러니까 보통 이제 지도로 표현하면 이제 호랑이가 이렇게 손을 이렇게 들고 있잖아요.
네. 네.
어디입니까, 여기서?
귀 쪽에.
아, 귀예요.
네.
나 이분은요 정말 제 동생 같아요. 네, 정민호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 고향이? 어, 네네.
양강도 그 백두산의 천지의 그 기상을 타고났고 어, 그 양강도에서 제일 잘생긴 정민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양강도 분들이 많이 화내시겠네요.
예, 더 이상 뭐.
네.
자, 오늘은 이 두 분과 함께 어떤 주제로 이야기를 할 거냐면요. 사회 시스템이나 문화적 차이로 인한 갈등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입니다. 작년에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 준비 중인 탈북 오 년차 정다운입니다. 오 년 전 스물아홉이라는 늦은 나이에 대학 진학을 선택했습니다. 현실은 녹록치 않았습니다. 나이 어린 남한 학생들과 학교 생활을 한다는 것이 쉽지만은 않았거든요. 나이가 좀 있으니까.
네.
특히 공동 과제를 할 때는 나이 많은 탈북민을 꺼려할까 무척 조심스러웠습니다. 팀으로 해야 되니까 아무래도.
그렇죠. 예.
드디어 과제 발표하는 날, 저도 해보고 싶었지만 아직 남아있는 북한식 말투 때문에 앞에 나설 자신이 없었습니다.
음.
좋은 모두가 열심히 준비한 내용을 발표자가 대표해서 발표를 하는 자리였는데 불행히도 발표자의 수준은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너무 속상했습니다.
아.
왜냐면 너무 밤새고 준비했는데
준비를 열심히 했으니까. 그러니까요.
음,
아, 발표를 너무 이상하게 한 거야. 아, 내가 해볼 걸 하는 후회도 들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다른 학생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제법인데? 너무 잘했어. 최고 최고.
<gasps> 오빠 완전 멋있던데요?
에이, 뭐 그 정도 가지고는 뭐. <laughs> 되게 건방지네요. 되게 못해놓고.
네. 그러니까.
예.
자자, 우리 저 발표를 위해서 박수 박수.
아이, 박수 치지 마요. 아이, 뭘 그래.
오.
아이, 이건 아니다 싶었어요.
어.
욕을 먹어도 시원치 않은 판에 칭찬이라뇨.
<laughs>
그래서 제가 나섰습니다. 참다 못해 나선 거예요.
어, 나서지 마요.
네네네, 나서자, 나선 거예요.
야, 아직 어려서 잘 모르는 모양인데 오늘 발표 엉망진창이었어.
어떡해.
중요한 걸 다 빼먹었잖아. 시간도 널널했는데. 게다가 뭘 그렇게 중얼거리는 거야. 하나도 못, 못 알아듣겠더라. 그리고 또
야, 그냥 직선적으로 얘기를 해버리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 칭찬하고 박수 쳤는데, 예, 무엇이 잘못됐는지 하나하나 지적을 했습니다.
아, 정말 제가 옆에 있었으면 말렸을 텐데. 네.
다른 학생들도 이젠 알겠지 싶어 주위를 돌아봤습니다. 아, 내가 속 시원하게 얘기했으니까 다른 친구들을 대신해서.
그쵸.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발표자는 물론이고 학생들까지 다들 슬금슬금 저를 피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분위기는 엉망이 되었고 그 자리에서 가장 큰 죄인은 발표자가 아니라 발표자의 잘못을 지적한 바로 저였습니다.
아, 참.
아유,
이 상황이 뭔가 이렇게 막 그려지고 충분히 있을 만, 있을 뻔직한, 그럼요, 그럼요.
조금 예, 있을 만한 일이라고요? 왜요, 왜요?
그러니까 이 북한에서는 일단 그 누군가의 잘못을 지적하고 이런 것들이 좀 익숙해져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그쵸?
음, 그쵸.
어.
매 주마다 생활총화하고 잘못한 거 지적하고
생활 뭐요?
생활총화, 예.
생활총화라고 하는데,
네네.
그쵸, 정성호 동무.
예, 신발
동무는 오늘 왜 늦게 왔습니까? 동무가 이렇게 늦게 된 이유는 동무가 늦게 일어났기 때문이고, 빨리빨리 준비 안 하고, 평소에 이렇게 느릿느릿한 습관 때문에 늦은 거 알겠습니까?
조직에 대한 어? 입장과 관점이 확실히 서지 못했고 너무 웃어요, 웃어요?
아니,
지금 머리 들고 있습니까?
야, 이거 지금 이거 솔직히 죄송한데 이거 대본에도 없고요.
네, 이렇게 한다고.
이거 진심이죠. 제가 좀 늦었거든요, 오늘.
<laughs> 정신 차려. 약간, 예.
정신 차려. 근데 그게 정신을 차리게 하기 위해서 했던 게
그렇죠.
네.
왜냐면 북한은 이 개인이 기분 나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너가 기분 나쁘더라도 빨리 깨우쳐서 우리가 다 같이 잘 되는 게 중요하다.
생활총화다.
조직이 중요하고 집단이 중요한 거니까.
아. 저 친구 얼마나 상처를 받겠니? 그렇게 직선적으로 얘기를 하면 안 되고 나중에 되면 만에 하나 뭐가 잘못됐을 경우 조용히 얘기를 해줘라.
음.
이렇게 가르쳐주지
음,
아.
다이렉트로 얘기를 안 하는데 지금 이, 이 친구가 이제 북한 이탈 주민이다 보니까 그게 몸에 배가지고 얘기를 한 거예요.
음. 아, 저도 어, 예전에는 좀 나서가지고 이렇게 그러니까 잘못을 모르는 줄 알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내가 얘기해주면 깨닫고 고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그들도 다 알고 있는 거더라고요.
네네. 그리고 며칠이 흐른 어느 날 저를 또다시 혼란스럽게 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학교 편의점에서 라면을 먹고 있는데 같은 조였던 학생 두 명이 대화가 들렸어요.
아우, 발표도 제대로 못할 거면서 왜 나서고 난리래.
아, 발표는 진짜 어, 발표하는 동안 나도 속 터져 죽는 줄 알았어.
짜증나게.
아우 진짜 다운이 형 말 틀린 거 하나도 없지 뭐.
아, 그럼 너라도 편 좀 들어주지 그랬어.
아, 그럼 발표하는 애가 뭐가 되냐 참. 근데 그 형도 참 눈치 없어. 누군 몰라서 그런 줄 알아.
맞아. 어우, 눈치가 그렇게 없어가지고 어떻게 사회생활을 할지 참 걱정이다.
그러니까 잘못된 것을 잘못됐다고 말하는데 왜 눈치를 봐야 하는 건지 저는 아직도 잘 모르겠습니다.
싫으면 싫고 좋으면 좋다고 말해야 되는데 이게 안 말하는 거야, 사람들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정성호 씨 막 이렇게 말씀하실 때 막 막
욕나가던지.
네네네.
엄청 크게 웃었어요.
예, 저한테 봐, 진행 잘한다고 그랬잖아요.
뒤에 어, 막 교회 가가지고 야, 정성호 하나도 안 웃기지 않냐?
그러니까.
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음, 개그야?
네.
와, 오늘 많이 당하네요. 우리는 그렇게 만약에 하면요, 정말 그러거든요. 어, 그래? 내가 그래 보이니? 아, 그래? 일단 너 수신 차단할게. 약간 이런 거 많이 하거든요.
근데 확실히 한국 분들은 누구한테 어떤 조금이라도 안 좋은 얘기다, 이게 기분 좋은 얘기는 아니다 싶을 때 이걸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덜 기분 나쁘게 얘기할까를 좀 고민하고 얘기를 하시는 것 같거든요.
네.
근데 북한 주민들은 그냥 잘못에 대해서 딱 집어주는 거, 어, 예, 고치게끔, 어떻게든 고치게끔 여기에 좀 중점을 두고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고치게끔. 와. 아, 이게 이제 어디에다 이제 관점을 두느냐거든요.
음.
네.
고쳐서 이 친구가 더 좋아지길 바라는지, 상처를 안 받는 게 더 좋은 건지, 그 차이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음.
시스템 자체가.
그렇죠, 그렇죠. 예.
좀 다르긴 합니다. 우여곡절 끝에 대학을 졸업하긴 했습니다. 취업은 생각처럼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취업을 준비하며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습니다. 스테이크 하나에 몇만 원씩 하는 고급 레스토랑에 가게 됐어요.
오.
어느 날 대학 동기 한 명이 여자친구를 데리고 왔어요. 어떻게 지냈는지 취업을 했는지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반갑게 인사하고 잠시 얘기를 나눴는데 그 친구의 반응이 의외였습니다.
난 여기서 알바하고 있는데 넌 취업은 했어?
<laughs> 나 작은 중소기업에 다니고 있어.
아, 그래, 좋겠다. 근데 그런 회사는 월급이 얼마나?
에?
그런 회사 월급을 얼마나 주길래?
내가 잘못 들었나?
그런 데서 밥도 먹고 진짜 부럽다.
그런데 동기는 갑자기 표정이 변하더니 아무 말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못 들었나 싶었습니다.
월급이 얼마나니까? 나는 여기서 시급 만 원 받고 있거든.
형, 저기, 저 미안한데 바, 바빠서
<laughs>
당황한 겁니다. 굉장히 당황을 했어요.
엄청 다, 예, 예.
제 질문엔 대답도 안 해주고 굉장히 언짢은 표정으로 되돌아 가버렸습니다. 왜 그렇게 화가 난 건지 모르겠어요. 도대체 저는 또 뭘 잘못한 걸까요?
아.
뭘 잘못한 것 같습니까?
약간 북한 분들이 안 참긴 해요. 궁금한 게 생기면 바로바로.
그, 어, 야, 너 월급 얼마? 어, 뭐 백육십, 이백오십 받아, 이백, 삼백 받아. 그래. 어, 그래, 뭐 받네. 처방치고 많네. 그럼 뭐 이런 거? 니 나보다 월급 작네?
아니, 그런 걸 물어보는 건 실례입니다.
왜요?
아니, 왜냐면 자기 개인의 프라이버, 프라이버시를 물어보는 거거든요. 음. 개인적인 사생활이거든요. 너 얼마나 버냐라는 건 어떤 느낌이냐면, 야, 너 그 직장 들어가서 뭐 얼마나 버냐? 근데 그거에 대해서 그런 느낌이 아니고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데, 근데 그게
음,
그쵸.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게 우리나라의 현실이거든요.
요건 확실히 진짜 문화가 달라서 생기는, 네, 오해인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저도 오늘 하나 배웠습니다.
방송을 하면서 북한 이탈 주민에게 이 얘기는 꼭 하고 싶다. 끝으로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음.
말투가 그런 거지 마음은 정말 따뜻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겉에서 보여지는 거 말고 그 마음을 한 번 더 좀 들여다봐 주시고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직선적으로 표현하는 거지 나쁜 의미가 없다라는 겁니다.
네. 그쵸. 대신에 그렇게 앞에서 또 직선적으로 얘기하는 사람이 뒷담화는 잘 안 하더라고요.
네. <laughs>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앞에서 얘기도 하고 뒷담화도 하시는 정민호 씨의 마지막 얘기 한번 들어볼게요.
아, 오늘 저도 많이 배웠습니다. 뭐, 뭐 이제 프라이버시랑 에티켓이랑 그러면 뭐 몇 가지 되는데 일단 많이 배웠고요.
네.
열심히 또 서울 사람이지만은 조금 더 배워서 일단 네, 열심히 살겠습니다.
자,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